네, 안녕하세요. 굿트레이딩 궁디파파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이 어, 만 이천팔백 달러를 넘어서는 날입니다. 좀만 더 오르면 만 삼천 달러도 얼마 멀지 않네요. 한국 돈으로는 백육십, 아, 천육백만 원을 넘어서는 구간입니다. 불과 우리가 추석 때만 해도 사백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을 왔다 갔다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니 이게 천만 원이 넘어? 했던 것도 불과 며칠 전이죠. 근데 벌써 천육백만 원이나 됐어요. 어, 추석에 대비해서 약 세 배 이상 올랐죠. 어, 정말 미친 속도로 올라가고 있는 비트코인입니다. 목소리가 좀 작나요?
원준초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튤립 버블 차트예요. 어, 지금 비트코인이랑 비슷한가요? 어, 정말 가속도가 어마어마하게 어, 이렇게 이렇게 점점 가속도가 붙는데, 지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마 비트코인도 그리드나 어, delusion이라 그러네요. 이 정도이지 않을까 하는데, 어쩌면 지금 구간이 여기일 수도 있다라는 어, 얘기도 많이 나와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궁금합니다. 그래서 어, 다른 빗썸, 지금 업비트가 어, 터졌다고 해요. 그래서 빗썸에서 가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시간 대비 비트코인이 약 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서 천육백만 원이 됐고요. 어, 유난히 눈에 띄는 녀석은 역시 모네로입니다. 모네로는 아까 제가 얼핏 들었는데 무슨 외국에서 콘서트장 입장권을 모네로로 구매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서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매수가 몰렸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실질적으로 코인이 사용이 되는 가장 큰 사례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낮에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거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 왔다 갔다 하는 녀석인데 세 배가 올랐어요. 삼십칠만 원 정도가 됐는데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역시 퀀텀은 시즌 쓰리에 들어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시장에 관심은 많이 못 받고 있어요. 제가 얘기했죠. 퀀텀은 아무래도 시즌 투, 아 시즌 쓰리가 아니라 시즌 투에 못 들어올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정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저희 시청자분이 정보를 좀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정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서 진행을 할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시카고 선물이 십이월 십일에 생긴다. 어, 십이월 십일에 시카고 선물이 생기는 거고요. 원래 가장 큰 씨엠이가 언제죠? 십이월 십팔일이 씨엠이 선물 상장 날이에요. 근데 무려 일주일 이상, 팔 일 정도 더 앞당겼죠. 그 이유가 뭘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중간에 뭔가 큰 이슈가 있고 그 이슈를 충격파를 덜기 위해서 저는 이 시카고 선물이 조금 더 일찍 상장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중간에 이슈는 뭐 제가 알기로는 이클, 이더리움 클래식, 뭐 저, 난, 저 하드포크가 있고 또 뭐가 있나요? 뭐, 뭐 있죠? 십이월 십이일, 십삼일 플래티넘 스냅샷이 여기 있죠? 비트코인 플래티넘. 음. 그래서 그 중간에 충격파를 너무 팡팡 맞으면 어려우니까 조금 작은 시장에서 충격파를 땡겨서 선물 옵션을 충격파를 조금 낮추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슈를 다루고 그 다음에 시카고 아니 씨엠이 그룹에서 상장을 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위해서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일주일 정도 간격을 주고 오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선물 시장이 불법이다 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선물 시장이 생기더라도 우리나라에서는 아직은 매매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카톡으로 주신 내용을 보시면은 아인스타이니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럼 쭉 정리를 한번 해보면서 할까요? 새로 만들기, 한글. 어차피 이 내용은 저도 좀 음, 저장을 하고 있으면 좋은 내용이니까. 자, 첫 번째, 아인스타이늄? 이름이 이늄 맞나요? 이거 이엠씨 투 맞죠? 어, 이엠씨 투. 이 녀석은 십이월 십칠일 날, 아, 십이월 십칠일이 아니라 십이월 칠일 날 하드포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은 발행량 감소, 그리고 십구일 애플 관련 소식이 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찌라시예요. 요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검색을 해서 우리 방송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텔라루멘. 어, 제가 이런 잡코인들은 안 본다고 했는데 본다고 한 이후로 이런 좋은 정보들을 많이 주셨어요. 이 녀석도 십이월 칠일에 한국 뭐 meetup 같은 게 있나봐요. 아, 요거는 일단 아니다 라는 결론이 나왔고, 아, 역시 여러 사람이 모여 있으니까 정보가 더 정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이일 날은 사토시페이? 파트너십을 맺는다고 해요. 어, 이거는 제가 볼 때 중요한 내용이 아닙니다. 어, 사토시페이라는 거는요, 그냥 명목상으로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실제적으로 비중 있는 페이가 아니잖아요. 이게 뭐 알리페이와 파트, 파트너십 이랬으면 괜찮은데, 사토시페이는 그냥 뭐 비트 저런 이런 가상화폐, 암호화폐를 사용하기 위해 만든 거라서 파트너십은 누구와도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오케이캐시. 이거는 제가 차트를 봐본 적이 없는데 스펠링이 어떻게 되나요? 오케이코인인가요 혹시? 이거는 제가 이니셜을 좀 받아서 차트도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이월, 아, 그냥 오케이예요. 십이월 팔일날 상장한다 그래요. 상장. 어, 며칠 있다가죠. 어, 요거는 무슨 내용인지 한번 백서를 같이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이클 십이월 십일일 하드포크가 있고요. 이거는 제가 십일월 달에 한 달 전에 말씀드렸죠. 하드포크 있다고. 난이도 조정과 발행량 감소, 그러니까 그 돌려주는 양, 보상 감소죠. 정확히는 보상 감소.
그리고 시스코인. 아, 이제 잡코인들을 엄청 많이 공부해야 되겠네요. 십이월 십일일에서 십칠일 사이에 하드포크가 있다고 하네요. 어. 이제 이, 이 잡코인들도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삼 세대 코인? 너무 많아서 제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 있어요. 또 이번을 계기로 조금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어, 이 점 영 릴리즈? 이거는 하드포크 가이드라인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버트코인. 어, 이거 다 보려면은 쓰러질 것 같네요. 버트코인 십이월 십이일 reward having? 이거 무슨 뜻인가요? 블록 reward having? 이게 아마 난이도 조절인 것 같아요. 좀 아시는 분들은 채팅 한번 쳐주세요. 그 다음에 리스크 코인. 리스크 코인은 어, 여기도 십이월 삼십일 날 릴리즈죠.
마담 엠알님 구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리플은, 리플은 내용이 좀 기네요. 제가 요점만 한번 적어볼게요. 음, 리플은 내용이 좀 어렵네요.
그 다음에 엔엑스티가 있네요. 이거는 제가 차트를 받고 공략이 이미 끝난 종목이죠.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네요. 크리스마스에 어, 어, airdrop이 있네요. airdrop 이 대일 하프 BCH가 여기 나오네요. 비트코인 캐시 십이월 일 주 첫째 주 첫째 주에 상장 bitstamp gdax 어, 코인베이스. 자, 지금 떠돌고 있는 찌라시, 호재, 뭐 뉴스 등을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많네요. 어, 여기 안 나와 있는 코인들도 있을 건데 이걸 언제 정리하고 분석을 다 하고, 어, 일단은 외우지 못하니까 이렇게 적어두는 것 자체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나중에 표라던가 뭐 이런 걸로 정리를 해서 제가 요 얘네들의 기능, 뭐 뉴스 이런 거를 좀 정리를 해서 제가 보는 용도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눈에 띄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인스타니움은 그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 아니었나요? 이거 상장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한 달, 두 달밖에 안 된 코인 아니었나요? 며칠 전에 제가 차트 봤던 게. 음. 아, 지금 녹화 중이었네요. 죄송해요. 아. 그래서 코인, 잡코인들은 음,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했고요. 앞으로 요걸 기반으로 더 데이터를 쌓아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녹화 중이니까 어, 요거는 컨텐츠는 여기서 급, 급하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앞으로 어, 알트코인, 제삼 코인들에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올리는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